안녕하세요. 지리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지리트릭스입니다. 청량리역 시계탑 하면 기차로 MT를 떠났던 과거 대학생들에게는 설렘의 상징으로 통했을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MT를 떠나는 많은 분들이 청량리역에 모이지만 예전에 시계탑이 가졌던 그러한 아우라를 지금은 많이 못 느끼실 겁니다. 오늘은 청량리역 앞에 여전히 서 있는 시계탑이 요즘에는 왜 예전과 같은 추억의 장소로 기억되지 않는 것인지 그 원인을 지리적 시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바로 오늘날의 청량리역 광장을 보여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광장의 절반 이상은 도로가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 절반의 광장도 기차역이 아니라 백화점 입구로 연결되어 있죠. 기차역을 이용하려면 광장 구석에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런 구조는 마치 주인공인 기차역이 구석으로 밀려나 있고 대신 백화점을 비롯한 쇼핑시설이 주인공이 된 듯한 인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는 기차역이 가진 설렘의 정서가 사라지는 효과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과거의 청량리역과 광장 및 그 주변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이 하얀 건물, 과거 롯데백화점 청량리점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 90년대 중반쯤의 사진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시계탑도 보실 수 있죠. 지금과 다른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광장과 기차역이 어떤 장애물 없이 바로 연결되었다는 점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차이점은 바로 공간의 성격을 완전히 바꾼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기차역 하면 뭐니뭐니 해도 떠나는 설레임과 도착했을 때의 역 광장에서 보는 풍경 맛이 있어줘야겠죠. 이때의 청량리역은 바로 떠나는 설레임과 도착했을 때에 느끼는 감격을 공간적으로 충실하게 뒷받침했다는 점에서 지금과 많은 차이점을 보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이전 사진에서 말씀드린 느낌이 더 와닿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화점과 도로가 가로막고 있는 지금의 청량리역 광장과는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것이죠. 비록 건물과 시설은 이때가 더 낡았겠지만 기차역 앞 특유의 개방감과 기차역으로 들어섰을 때 기차를 탄다는 그 설레임을 잘 느끼게 해주는 공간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어렸을 때 청량리역에서 눈 앞에 펼쳐진 탁 트인 시선과 미주아파트 상가의 활기가 넘쳤던 경관은 아직도 깊이 기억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느꼈던 공간적인 정서는 이 장면에서도 잘 느껴집니다. 제가 즐겨보는 옛날 TV라는 유튜브 채널의 한 장면인데요. 참고로 왼쪽에 맘모스 백화점 간판도 보이네요. 여기 시계탑도 보이고요. 명절이면 의뢰 청량리역 광장에서 기차표를 예매하기 위해 이렇게 긴 줄로 공간을 가득 채웠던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비록 불편하고 오래 걸리는 일이었지만 기차를 타고 고향으로 간다는 그 설레임을 충분하게 느낄 수 있었던 공간이었죠. 시계탑은 그러한 사람들의 설렘을 대변하는 훌륭한 상징물이기도 했고요. 기다리는 사람들의 표정에서도 불편한 감정보다는 기차 여행을 기대하는 들뜨고 설레는 정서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반면 지금의 청량리역 광장은 이런 오랜 기다림이 머무는 것보다는 그저 잠시 기차를 타기 전에 스쳐 지나가는 정도의 공간으로 남아있죠. 결국 기차역이 주는 여행의 정서를 느끼기에 지금의 청량리역 광장에는 매우 부족한 환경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청량리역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은 동일하지만 과거의 청량리역은 광장이 주는 개방감으로 인해 군중이 모이는 모습이 시각적으로 두드러졌고, 그러한 군중이 연출하는 장관은 설렘 가득한 여행객들의 정서를 더욱 증폭시키는 효과를 일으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지금의 청량리역 광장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과거의 모습과 비교했을 때 그 공간적인 차이점이 확실히 느껴지시리라 믿습니다. 광장의 반 이상을 차도가 차지하고 있고 광장의 전면부가 백화점 입구로 할애된 지금의 공간 구조는 역전 광장이 주는 특유의 설레는 정서를 대부분 소멸시킵니다. 또한 여행객들은 기차역을 통해 광장으로 바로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쪽 귀퉁이에 있는 에스컬레이터나 계단으로 광장을 나오기 때문에 이런 번거로운 과정은 도착했을 때 느끼는 그런 상쾌하고 벅찬 감정의 기운을 이미 소진해버리기 마련이죠. 이 장면은 다른 각도에서 청량역을 촬영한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광장과 차도가 완벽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 구조 가운데 시계탑은 위치적으로도 외롭게 서 있죠. 공간과 건물, 도로가 이런 식으로 단절되어 있는 구조는 결코 공간적인 활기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광장에 있는 사람들은 예전과 다른 고립감으로 인해 기차역이 주는 설레임의 감정을 전혀 느낄 수 없는 것이죠. 이 장면은 청량리역 광장을 향해 본 road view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현재 청량리역 광장이 처한 공간적 폐쇄성을 더 두드러지게 보여줍니다. 광장을 둘러싼 도로와 울타리, 그리고 광장 앞을 가로막고 있는 이런 작은 건물들은 광장에 고립된 현재 상황을 더욱 심하게 만들고 있죠. 이 가운데에서 시계탑의 존재감은 더 외롭고 쓸쓸한 여운을 남깁니다.
청량리역 주변은 현재 재개발로 인해 새로운 도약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마 고층 아파트가 완공되고 이 지역에 더 많은 유동인구와 상주인구가 더해지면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차원의 공간 활성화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과 같은 폐쇄적 광장이 가진 공간 구조는 시계탑이 가졌던 만남과 여행의 상징성을 기대하기는 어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재개발이 완료된 청량리역 주변 지역이 어떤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다가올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의 지리트릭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유익한 지리 이야기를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